먼저 기지개를 펴서 몸을 좌우로 늘려보세요. 그리고 어깨도 툭툭 털어내며 풀어줍니다. 그리고 손가락 끝으로 얼굴 전체를 두드려줍니다. 이마, 턱, 관자놀이까지 전체를 두드려주면서 긴장을 풀어봅니다. 눈을 감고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얼굴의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내쉬면서 목의 긴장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면서 가슴과 복부의 긴장을 툭 풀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면서 어깨 긴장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들이쉬고 내쉬면서 등 긴장도 편안하게 풀어줍니다. 허리와 등을 충분히 펴주면서 가슴을 가볍게 들어주는 느낌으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하하 입김을 불듯이 숨을 내쉽니다. 척추를 쭉 펴주면서 가슴을 들어주고 내려놓으면서 편안하게 숨이 나갑니다. 등을 쭉 펴주면 흉곽이 늘어나면서 숨이 들어옵니다. 등을 세우고 척추 수직, 가슴을 들어주고 풀어주면서 하. 5회만 반복해서 해보겠습니다. 호흡 명상은 가슴의 긴장을 풀고 호흡을 깊게 유도하여 심리적 긴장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전두엽의 기능도 향상시켜줍니다.
오른손잡이는 오른손을 가슴에, 왼손을 배꼽 아래쪽에 대주고 왼손잡이는 반대로 해주세요. 눈을 감고 숨을 들이마시면서 가슴 부위에 마음을 두고 숨을 입으로 후 내쉬면서 아랫배에 집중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 가슴에 있는 손의 온기를 느끼세요. 후 내쉬면서 아랫배의 손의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번에는 다시 입으로 들이마시고 가슴에 집중하며 내쉬면서 손을 아래로 쭉 따라 내려갑니다. 손을 따라서 마음이 내려갑니다. 다시 들이마시고 가슴, 입으로 후 내쉬면서 가슴에서 아랫배로 손을 내려줍니다. 마음이 따라 내려갑니다. 한 번 더 해봅니다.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들이마실 때 가슴에 집중하세요. 입으로 후 손이 따라 내려갑니다. 잠시 아랫배에 있는 손의 온도나 느낌을 느껴봅니다. 이제 양손바닥을 아랫배 쪽으로 향하도록 하고 손은 움직이지 말고 호흡과 아랫배와 손의 느낌에 집중합니다. 그리고 손을 허벅지 위에 내리고 오로지 호흡에만 집중해 봅니다. 끝으로 자기 사랑하기 명상입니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지금 집중하고 있다. 내 뇌는 깨어있고 나는 할 수 있다. 나의 뇌는 완전하다. 천천히 눈을 뜨고 가볍게 미소를 지으며 웃어보세요. 손의 기운으로 얼굴과 머리를 쓰다듬어 줍니다.